이번에 제가 찾아온 숙소는 바로 SK텔레콤 티원이고요. 제가 정말 오랫동안 몸담은 숙소에 오랜만에 와서 선수들을 보니까 참 반갑네요. 먼저 티원 하면 어, 빠질 수 없는 선수죠.
네, 에스케이에서 이제 주장이 된 테란 정명훈입니다. 네.
어때요? 차기 시즌을 잘 준비하고 있어요?
네, 일단 뭐 저희 선수들이 워낙 잘하기 때문에 다들 이겨줄 거라 생각하고 있고,
네. 아니요, 그런 마인드 좋지 않아요. 정명훈 선수가 잘해야죠.
네, 저는 뭐 평타만 치면 될 것 같아요.
에이, 왜 그래요, 우리 선수끼리.
네, 저도 열심히 해야죠.
네? 방금 이영호 선수 만나고 왔는데 정명훈 보이지도 않는 것 같던데?
그래요.
네, 어떻게 생각해요? 그런 자신감에 대해서.
아, 네, 뭐, 네.
뭐 신경 쓰지 않아요? 하하, 어, 너무 좋아.
<laughs>
아, 네. 안녕하세요. 티원의 저그 어윤수입니다.
뭐 이제 티원을 대표하는 저그가 됐는데 뭐 차기 시즌 어때요?
네.
자신이 좀 생각한다면.
뭐 자신은 있어요. 저 말고도 저그 애들이 하도 잘해가지고.
자신은 있어요? 예. 네.
아, 애들이 아니, 애들이 아니구나.
저그 애들이? 아, 편하게 편하게 괜찮아 괜찮아. 저그 애들 잘하지.
<laughs> 아니, 저그 형이랑, 형이랑, 형이랑 동생이 잘해서, 아, 믿음직스럽습니다.
어떤 애들이 잘해요? 예. 예. 좋아요. 이런 마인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마인드야.
이번 시즌부터 SK텔레콤에 합류하게 된 프로토스 김도우입니다.
네, 거의 프로토스 최가, 최고라고 불리우는 티원에 왔단 말이에요.
네.
본인이 생각하기에 지금 자신이 티원 프로토스 중에서 좀 몇 등 같다, 뭐 그런 거 있어요?
자, 지금 마음속은 아직 한 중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어,
네, 이제 아직 준비 기간도 남았고 시즌 전까지 꼭 일 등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,
네, 아무쪼록 우리 김도우 선수가 너무 진지해서 좀, 아니, 너무 당황스러워 지금. 좀 편하게 가려고 그랬는데, 근데 이런 선수도 있어야 돼요, 팀에. 예, 정말 어, 좋은 분위기 역할을 하는 선수 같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 선수들이 궁금하시면 예, 프로리그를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고인규였고요. 여기는 티원 연습실이었습니다. 안녕.